토플, 토플인가 뭔가? 그 부의 미래 그 책에 보면 지금 그 말대로 다 이루어져요. 현재로 모든 게. 어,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앞으로 이런 디지털 노마드족이나 이게 창업에 개인 사업자 창업이 이제 이게, 이게, 이게 폭발을 할 거라는 게 이제 알, 이게, 이게 어느 정도 생각하고 저도 이제 그 시대를 한번 저기, 저거 해야겠다 해가지고 옛날에 <laughs> 뭐 중고차 매입 사이트를 제가 그래서 만든 거예요. 이 시대를 갖다 타야겠다, 미리 먼저 서, 이게 타야겠다 해가지고 했는데 쫄딱 망해버렸죠. 근데 지금 보니까 이제 지금 뭐 유튜브도 그렇고 앱 프로그램을 만드는 저기 그 개인 사업자도 많죠. 이제 여기서는 그렇게 큰 부를 이룬 사람이 없는데 요즘은 이제 저기 유튜버로 해서 천문학적인 저기 거의 저기 그 뭐냐 부를 쌓는 사람, 부를 갖다가 축적하는 사람들이 많죠. 그리고 이제 저기 프로그래머, 그리고 저기 이제 개인 슈퍼개미라고 해서 슈퍼개미들도 디지털 노마드족에 속해요. 외국 같은 경우에는 개인 투자를 하면서 저기 자기가 이게 하면서 노트북 하나만 저기 들고 다니면서 전 세계를 여행하면서 노트북만 하루에 이게 상 저기 뭐냐 저기 이게 뭐냐 그 장이 열릴 때하고 끝날 때만, 열릴 때 잠깐 보고 끝날 때만 <laughs> 잠깐 보고 나머지는 세계를 여행하면서 놀러 다니는 거야. 그럼 이런 사람들이 왜 저기 발생하냐면 여행을 많이 다니잖아요. 그러면 신 어떤 나라의 어떤 산업이 발전할 건지를 현장을 갖다가 탐방하는 거예요. 시장 조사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이런 사람들하고 이게 디지털 노마드 프로그래머나 이런 사람들 시장을 볼 줄 몰라. 마케팅이나 시장이나 자본이나 이런 것, 이게 투자금 끌어들이는 걸 몰라. 그러면 보통 이런 저기 슈퍼개미라고 해요. 슈퍼개미 같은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한테 하고 이게, 이게 디지털 노마드 이게 이게, 이게처럼 이렇게 돌아다니잖아요. 그러면 이게 사진 촬영하면서 이게 셔터스톡이나 스톡 사이트 가서 올려서 그 지적 재산권으로 해가지고 이게 불로소득 올리는 저기 그 디지털 노마드 쪽도 있고, 아니면 앱을 프로그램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번역을 해가지고 노트북 하나로 다 인터넷 전송해가지고 이게 노트북 하나로 다 전 세계를 돌면서 이렇게 여행하면서 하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저기 요즘 같은 유튜버들 있잖아요. 유튜버 같은 경우는 이게 자기 이게 간단한 장비만 있으면 어디서든지 다 촬영이 가능하거든요. 특히 여행 관련 저희 컨텐츠나 이런 저기 문화 관련 컨텐츠 촬영하는 데는 여러 군데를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촬영하는 게 더 유리하거든요. 뭐 그에 대한 이제 컨텐츠를 올리면서 요즘 유튜버가 이제 그 역할을 많이 하죠.
이제 그 개인 방송 시대라고 해요. 그거를 갖다가 이제 인터넷 개인 방송 시대라고 하는데, 인터넷 개인 방송 시대가 열리면서 이제 그런 창업자들이 많이 나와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혼, 혼자 개인 하면서 저기 자기 그냥 저기 이런 저기 조그마한 가방에, 배낭 가방에다가 장비하고 자기 짐만 놓고 바로 비행기 타고 전 세계를 막 여기저기 여행을 다니면서 이제 저기 밤에 잠깐 이러고 아침하고 밤에만 잠깐 하고 나중 나머지는 여행을 다니면서 이제 세계를 이제 이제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 세계를 보면서 뭘 하냐? 세계를 갖다가 어떻게 경영을 할 건지 그걸 갖다가 이제 저기 그 예비적으로 이렇게 보고 이게 저기 경험을 시키는 거예요. 이게 원래 시대들 원래 그렇게 작업을 해요. 그럼 왜, 자- 왜 장원 씨는 안 나가? 저기 저는 외국 나가면 <laughs> 좀 저 이게 좀 약간 제 사정이 있어서 못 나가요, 저는. 그리고 여러 가지 디지털 뭐 저 중에 이렇게 프로그래머들도 있고 뭐 디자이너도 있어. 디자이너들도 오다가 오면 그에 대한 디자인들만 저기 이게 프리랜서죠. 실력이 뛰어나면 프리랜서들한테 이렇게 보내요. 뭔 디자인 갖다 해달라. 그럼 디자인 해놓고 그게 그냥 파일로 전송을 하면 돼. 그러면 그 프리랜서로 해서 디자이너들도 이게 디지털 노마드죠. 그럼 이런 사람들 디지털 노마드족들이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 자기네들끼리 이제 서로 만나고 연애도 하고 결혼도 하고 이제 사업도 같이 하고 친구간도 맺고 하게 되면 이런 이제 서로 다른 영역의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 어떻게 하냐, 이제 미래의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미래의 애플, 미래의 구글, 미래의 페이스북을 만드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페이스북이 인수한 어 저기 이게, 이게 무슨 사진만 하는 앱이 있죠. 이게 뭐지 그거? 페이스북 말고 뭐 인스타그램 맞아. 인스타그램을 우리나라 돈으로 일조 원이 안 돼. 칠천억인가 팔천억인가? 그거 갖다가 칠천억에 팔천억에 페이스북이 산 거예요. 근데 누구한테 산 줄 알아요? 디지털 노마드족한테 산 거예요. 이 양반이 디지털 노마드인데 뭘로 했는지 모르는데 나중에 앱을 만드는 사람인데 이 양반이 인스타그램 이제 이걸 만든 거야. 여행을 다니다 보니까 아 이런 게 있으면 좋겠다. 자기도 이제 프로그래머인데 그래가지고 인스타그램을 만들었는데 이제 이게 대박이 나면서 그걸 갖다가 누가 인수하냐? 페이스북이 인수해요. 그게 일조 원이 약간 안 돼요. 우리나라 돈으로 그 당시에 칠천억인가 팔천억인가 이게 인수해요. 천문학적인 돈이죠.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해요. 그럼 이런 사람들이 세계를 돌면서 이제 이게 재단도 세우고 이제 저기 새로운 이게 아이티 혁명이 일어나면서 새로운 이제 저기 이제 메, 앞으로 이제 또 지금 좀 메타버스 브이알 뭐 증강현실 지금 다들 좀 주식이 난리가 났죠. 이제 근데 요게 좀 조-, 조심해야 돼요. 그 중에서 이제 저기 살아남는 기업이 어떤 회사일지는 그걸 찾아내야 돼요. 이제 메타버스나 이제 저런 브이알 회사들이 백 개, 천 개 회사들이 하면 거의 대부분은 다 그냥 이게 소멸이 되고 승자는 몇 개, 소, 극소수의 몇 개 회사가 돼요. 근데 그 회사를 찾는 거는 거의 로또 복권에 가깝죠.
어, 근데 이게 어떻게 저걸 하냐면 그런 회사들을 누가 찾아내냐면, 아, 누가 만들어내냐면 이런 디지털 노마드족들이 이게 돌아다니면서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경험을 쌓아요. 세계에 대한 이런 저기 모든 이게, 이게 약간 세계 이게, 이게 글로벌 의식이 확 트인 그런 인재들이 이제 그걸 이제 디지털 노마드족들이 이제 그걸 해가지고 회사들을 만들어요. 어마어마한 이제 이제 이게 구글이나 이제 저기 마이크로소프트나 스티브 잡스의 그 애플보다 더 위대한 이제 그 더 어마어마한 회사들이 탄생을 해요. 어, 지금이 이제 그 과도기 시대예요. 그 지금 이제 디지털 노마드로 될 수 있는 분들이 많이 한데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 나가죠. 근데 이런 분들이 되게 이게 세계를 여행을 하다 보면 세계를 갖다가 어떻게 운영을 경영을 할 건지 눈으로 이제 보여요. 이게 자본가들이나 사무실에 있는 사람들은 그걸 못 봐. 그냥 데이터만 있는 사람들은 진짜 현장을 가서 아프리카 오지까지도 막 가보고 막 부족민들도 <laughs> 만나보고 이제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 어떻게 세상을 운영할 건지를 알고, 이제 그러면 천신들이 이게 딱 봐가지고 이제 이 사람에게 저기 이념이 뚜렷하고 이게 인류를 갖다가 인류를 위해서 뭔가 큰 일을 할 것 같은 사람은 모든 에너지를 그 사람한테 다 이게 집중을 해줘요. 그러면 다른 이제 디지털 노마드나 인재들이 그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다 모여. 인재들이. 그렇게 작업을 해요. 그러면 뛰어난 인재들이 모인 회사들은 당연히 큰, 저기 어마어마한 저기 혁신을 일으킬 수밖에 없죠. 어떤 회사가 흥할지 망할지는 그, 그 단계가 있어요. 그 창업자가 어떤 마인드를 갖고 있는지 그걸 먼저 봐야 돼요. 그럼 사람들이 그 마인드에 반해서 와요. 근데 이제 사기꾼 마인드로 해가지고 이게 거짓말하는 애들이 있어. 겉으로는 삐까번쩍한데 <laughs> 속으로는 완전 사기꾼이야. 그럼 이런 애들은 잠, 잠시 반짝이 쫙 올라올 수 있는데 얼마 못 가고 이제 이게 바로 떨어지는 경우 이게 많이 봤죠. 그러면 이런 데 이념이 있고 저기 이게 인류를 위해서 뭔가를 해야겠다는 사람들은 사람들이 몰려들고 천신들도 거기다가 에너지를 집중해줘요. 그 대표적인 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지털 노마드는 아니지만 이병철 회장하고 정주영 회장 세 명을 밀어줘요. 우리나라 저기 천신들 같은 경우에는 저기 우리 저기 뭐냐 그 근대화 저기 저기 그 저기 산업화 될 때 이제 이제 저기 우리는 뭐 가내 수공업에서부터 해가지고 이제 섬유업, 저기 중공업, 건설업, 이제 그리고 나중에 이제 전자산업 이제 이렇게 발달하죠. 요 이제 보통 여기 중공업하고 그 당시에는 일대는 중공업하고 건설업 요쪽으로 집중적으로 이제 크죠. 그 시대에는. 그 시대에 누구를 미냐? 네, 딱 세 명을 밀어요. 어, 하, 저기 첫 번째 저기 이병철 회장 삼성에.
이병철 회장은 겁나게 옛날에 뭐 저기 그냥 어디 구석에 박힌 무역상이었어요. 조그만한 예전에 처음에 창업할 때. 근데 이 양반이 이제 이념도 이 토끼종주예요, 참고적으로. 그럼 처음 내올 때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내려오는데 이 사람만 내려온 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내려. 왜 후보가 굉장히 많이 내려서 그 중에서 이제 떡잎이 괜찮은 애를 갖다가 집중적으로 이제 이걸 갖다가 작업을 해서 밀어줘요. 그럼 인재들을 인연법을 줘요. 인재들을 갖다가. 회사에 인재들 넣어주고 자본을 갖고 있는 큰 저기 어르신이라고 하죠. 이제 이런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도와줘요. 이게 천신들이 다 이게 뒤에서 작업을 해. 그게 이병철, 일 호가 이병철 회장이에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 어떤 사건으로 그걸 하냐면 이제 국수 사건이 있죠. 다른 국수 공장 애들은 잘 팔리니까 내 배때기만 불리하겠다고 막 국수값 올리는데 이병철 회장은 대한민국 국민들의 지금, 지금 굶어 죽는데 안 된다. 국수값 올리면 안 된다 해가지고 혼자 안 올리죠. 그때 이제 저기 그 전부터도 이제 이게 타겟 후보, 그 당시에 이제 후보지, 후보지들이 굉장히 많았어. 그때 천신들이 이제 그 사건을 해가지고 집중적으로 밀어줘요. 그 국수 사건을 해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정주영 회장. 이 양반 쥐족이야. <laughs> 왜 쥐족이냐고, 왜 토끼종족이 아니고 의식수준입니까? 왜냐면 쥐종족이 의식, 여기 지구에 이게 최고 이게 많아. 이게 지분이 영향력도 세. 그러니까 어, 이게, 이게 쥐종족 중에도 의식 수준이 높은, 성직자급 수준이 높은 사람들이 있긴 있어. 근데 그 인구 대비 아주 희소해. <laughs> 그 희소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정주영 그 양반이에요. 어, 그리고 토, 원래 토끼종족, 쥐종족은 동맹관계예요. 그 대부분 토끼종족, 쥐종족이 다 해먹어. <laughs> 최 영향력 센 게 쥐종족, 그 다음에 소종족, 그 다음에 토끼종족. 근데 저기 두, 첫 번째고 세 번째 토, 저기 쥐종족, 토끼종족이 여, 저기 이게, 이게 동맹이기 때문에 굉장히 영향력이 세요. 얘네 둘이 합쳐가지고 그냥 밀어버리면 다 밀어버려요. 그, 그러면 그 두 번째가 소종족이 있는데 소종족도 영향력이 세요. 그래서 우리 이게 역대 대통령도 보면 어, 이게, 이게 종족, 종족 싸움에서 <laughs> 이, 이게 보여요. 확실히 이게, 이게 종족들이 뒤에서 받쳐주지 않으면 대통령 절대 못해요. 이 천신들이 뒤에서 받쳐줘야 돼요. 이게 우리나라 역, 역대 대, 재벌 중에 삼 대 저기, 그, 저기 재벌 밀어줘요, 천신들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저기 삼성의 이병철 저기 회장님, 현대